캡틴아메리카 예상. 캡틴아메리카, 아이언맨은 죽고 캡틴 아메리카가 만 살았죠. 근데 이제 타임머신 타고 와서 노인이 됐어요. 그죠? 저 스파이더맨 파 프롬 홈이 시점이 어디냐에 따라서 이야기가 달라질 수 있는데, 만약에 그게 엔드게임 이후라고 가정을 했을 때, 엔드게임 이전 이후, 그러니까 두 개를 만약에 5년 후 이래가지고 했다가 앞에 이제 수학여행 갔다가 5년 후 이래가지고 나올 수 있으니까 그렇게 된다고 가정을 했을 때, 근데 그 앞에 아저씨 하나만으로는 한 최소 2시간 이상 끌고 가야 되는데 그건 힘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 그리고 지금 전체적인 이 어벤져스 스토리상 시빌워가 바탕으로 깔려져 있기 때문에 그럼 여태까지 안 나온 장면이 뭔가 한 장면이 굉장히 중요한 장면 한 장면이 있는데 그 장면 빼고는 거의 다 나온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제가 저번에 이야기했듯이 스파이더맨이 때문에 스파이더맨하고 캡틴하고 만나면 캡틴이 죽는다는 그런 예언을 하는 그런 친구가 있는데 그 장면이 아직 안 나왔거든요. 그럼 앞으로 예상을 해볼 때 어떤 스토리가 나올까? 가장 중요한 건 캡틴 아메리카가 재계약을 했을 때, 하지 않았을 때가 되겠죠. 근데 미국에서 만드는 영화하고 어떤 미국을 상징하는 캡틴 아메리카를 뺀다는 건 아마 북미 시장을 거의 버린다고 보여지거든요. 제 생각은. 그렇게 안 할 거예요. 아마 수정을 하라고 어떤 압박이 들어올 거예요. <laughs> 살리라고. 예, 미국 사람들이 안 좋아할 테니까. 그죠? 아니면 캡틴 아메리카 같이 그렇게 딱 멋있게 딱 죽어버리면 그냥 최고일 텐데, 근데 미국 사람들 영화를 만드는 어떤 시나리오 작가들의 성향을 보면 미국이 항상 최고다라는 어떤 그런 거, 그죠? 미국이 항상 최고다라는 어떤 그런 게 있어요. 그걸 일단 베이스로 깔아놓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은 설령 공격을 받는다 하더라도 절대 지지 않아요. 항상 이기죠. 그렇기 때문에 아이언맨은 미국을, 아이언맨도 요즘은 미국을 대표하는 인물이기도 하지만 캡틴 아메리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메리카, 미국을 대표한 상징하는 어떤 인물이기 때문에 캡틴 아메리카를 죽일 리는 없어요. 그죠? 그 예상은 엔드게임에서도 마찬가지죠. 많은 활약을 하죠. 인간의 어떤 신체, 물론 이렇게 강화된 신체이긴 하지만 인간의 어떤 신체, 그렇다고 토르의 묠니르를 들었다는 건 어떤 인간에 가까워졌다라는, 신에 가까워졌다라는 그런 걸 의미를 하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토르는 일단 신적인 존재니까. 인간으로서 신에 가까워진 건 헤라클레스밖에 없죠. 그죠? 그리고 이렇게 타노스의 목을 치는 거는 그 아마 메두사의 목을 치는 거랑 비슷할 거예요. 메두사의 목을 쳐서 갖고 다니죠. 그러면서 이렇게 메두사 얼굴을 보여주면 다 돌이 되어 버린다는 뭐 그런 그 그리스 신화가 있죠. 제가 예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캡틴 아메리카는 그 메두사에 나오는 그 신화, 메두사 신화, 메두사를 죽이러 가는 신화, 그걸 바탕으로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캡틴 아메리카는 칼을 들지 않고 방패를 들죠. 그 방패 이름이 아마 <laughs> 이지스겠죠. 그죠? 모르긴 몰라도 아마 그 방패는 지금 방패 이름은 딱히 안 정해져 있는데 그 방패는 아마 이지스의 방패겠죠. 그죠? 그리고 캡틴 아메리카 스토리는 대체로 신화를, 그리스 신화를 바탕으로 많이 하기 때문에 뭐 어찌됐건 그 계약이 끝나고 유지됐을 때 예상 업그레이드가 되겠죠. 그죠? 뭔가 장비라든지 뭐 지휘라든지 뭐 총책임자라든지 아니면 뭐 지금 그 기지가 박살났으니까 기지를 새로 지을 때 뭐 의견을 많이 제시를 한다든지. 그리고 어제 제가 얘기했지만 실제로 타노스가 왔기 때문에 정부에서 예산 지원을 보다 팍팍 해줄 거예요. 그죠? 자, 그렇다면 우주적 존재가 있다. 그러면 우주적 존재를 만나러 가야 된다. 그 사람들과 만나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할 거예요. 우리 지구의 우호적인 외계인을 만나고 싶다. 정치인들은 원래 그렇거든요. 그죠? 미리미리 좀 친해놓고 도움 받을 수 있으면 도움 좀 받고 막 그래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 우주로 보낼 거예요. 그죠?
만약 캡틴이 그런 계약을 유지했을 때 아이언맨도 돌아올 걸로 예상을 해요. 뭐 어떤 식으로든 뭐 병원에 아프다든지, 지금 봤을 때는 좀 병원에 이렇게 아프면서 하는 뭐 그런 걸 하지 않을까? 그러면서 이렇게 자신의 또 후계자를 키우겠죠. 그 친구 데려와가지고 둘이 막 아버지와 아들처럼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우리 그 뭐지, 자기 딸도 이렇게 보살피고 그러면서 아마 이렇게 젊은 친구한테 지시를 하고 자기는 이제 뒤에서 백그라운드 보스처럼 기술 지원만 해주는, 만약 몸이 안 컨디션이 100% 아닐 경우 그렇게 하지 않을까. 둘이서 이렇게 자비스하고 의논하듯이 그렇게 의논해서 뭔가 차세대를 키우겠죠. 그렇게 해야 자연스럽게 리부트가 될 테니까. 아마 그렇게 하지 않을까. 그 친구가 장례식에 왔다는 건 계속 쓰겠다는 얘기죠, 그죠? 어떤 식으로든. 근데 또 친구가 보통 어릴 때 이쁘면 크면 잘 얼굴이 약간 아닐 경우도 있는데 이 친구는 되게 괜찮아요, 그죠? 잘 컸더군요. 이쁘게. 그래서 뭐 충분히 써먹을 수 있지 않을까? 자기 로다주를 대신해서 다 잘 써먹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죠? 그리고 자기 딸을 지켜줄 수 있는 뭐 또 기사도 필요하겠죠. 그죠? 그러면 이제 쉴드 기지는 이제 지구뿐만 아니라 이제 우주까지 활동 영역을 넓힐 수 있는 그런 기지로 만들겠죠. 그리고 이제 방어력 같은 거, 뭐 보호막 같은 것도 이제 치겠죠. 그죠? 거기 아스가르, 옛날 아스가르드처럼 보호막 같은 것도 쳐가지고 그런 만일의 사태에 대비한 어떤 방어력을 좀 올리겠죠. 그죠? 왜냐면 또 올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까 멋진 기지로 재탄생하지 않을까? 지금처럼 약간 뭐랄까, 약간 공항 같은 그런 이미지보다는 뭔가 군사 요새 같은 그런 좀 뭔가 좀 이렇게 높은 차원이 높은 걸로 바뀌지 않을까? 그러면서 우주로 로켓을 보낼 수 있는, 근데 그 지금 만화 설정상 로켓은 큰 의미가 없죠, 그죠? 그냥 날아가니까. 그 외계인 그 뭐지, 가오개 멤버들 데리고 오면 그냥 우주로 가버리니까 큰 그건 없을 것 같고, 그리고 타노스가 타고 와가지고 공격했던 그 우주선이 있죠.
가장 좋은 건 그 우주선을 그냥 기지로 사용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죠? 그게 엄청나게 거대하지 않습니까? 타노스 우주선을 잘 이렇게 분해하든지 어떻게 잘 옮겨가지고 거기에 거기 철거를 한 뒤에 시멘트를 하고 그 위에다 그냥 올려놔 버리는 거죠. 그죠? 뭐 그런 것도 괜찮아요. 그죠? 그리고 그 타노스 그 기지 안에 기지 내부에 어떤 시설 같은 게 있어야 되고 그것도 연구를 할 테니까 그냥 그 기지를 그대로 써버리는 것도 뭐 그렇게 나쁜 설정 같진 않아요. 슈퍼맨처럼. 어차피 그 우주선을 연구를 해야 되니까 뭐 만약에 뭐 일이 있으면 그냥 뛰어버리겠죠. 그죠? 우주로 날아버리겠죠. 뭐 그런 것도 괜찮아요. 그죠? 그 타노스 비행선 안에 또 작은 비행선들이 있을 테니까 그 작은 비행선을 타고 우주로 왔다 갔다 하면 되죠. 그죠? 그런 것도 되고, 그리고 이제 만약에 외계 종족과의 교류가 되면 만약에 그쪽하고 만나는 게 가능하고 뭐 연락하는 게 가능하다 그러면 다른 종족하고 이렇게 뭐 우호적인 종족, 지구와 어떤 우호적인 종족일 경우 뭐 이렇게 평화협력 조약, 평화협력 같은 거 조약을 맺는다든지, 뭐 왔다 갔다 하면 뭐 편의를 제공해 준다든지 뭐 그런 걸 할 수 있겠죠. 계약이 유지됐을 때. 그러면 이제 캡틴 아메리카는 거기에 뭐 이렇게 참여를 해서 먼저 선발대 같이 먼저 가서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 어떤 스타일의 사람인지를 만나서 이야기해 볼 수 있겠죠. 그죠? 만약 계약이 유지되면 그렇게까지 이제 확장을 하겠죠. 스토리가. 아니면 제가 예전에 이야기했듯이 타노스 행성 가서 나라를 만들든지, 그죠? 어떤 식으로든 미국, 어쨌든 마블은 미국 영화이기 때문에 미국이 어떤 식으로든 발전을 해가는 걸 원할 거예요. 그냥 죽어버리는 것보다 계속 발전을 해가는 걸 원할 거예요. 그죠? 캡틴 아메리카도 11호에서 죽었지만 그 이후에도 계속 캐릭터가 나오는 걸 봤을 때 죽는 걸 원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죠? 계약이 종료가 되면 어떻게 될 것인가? 지금 만약에 계약이 이제 끝났다 그랬을 때 이제 한편 스파이더맨 하나 있지 않습니까? 그 스파이더맨 안에 집어넣겠죠. 어떤 식으로 집어넣을까를 예상을 해보면 분명히 청문회를 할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알고 왜 어떻게 하다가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를 궁금해할 테니까 분명히 국회 같은 데서 청문회를 할 거예요. 그럼 예전에 그 슈퍼맨 보신 분들 생각나시는 분들 있는지 모르겠지만 슈퍼맨 국회 갔다가 국회에서 뭐 이렇게 청문회인가 뭐 하다가 거기가 폭발했던 적이 있죠. 국회의사당 비슷한 데서. 그러니까 그런 느낌으로 가겠죠. 슈퍼맨이니까 살았는데 다른 사람은 다 죽어버렸죠. 그죠? 아무튼 뭐 그런 식으로 가겠죠. <clears throat> 뭐 어떤 식이든 그렇게 만약에 그렇게 하고 나중에 혹시 재계약을 하든지 다른 사람을 만약에 캡틴 아메리카처럼 데리고 온다라고 했을 때는 뭐 옷만 입히든지 아니면 과거로 가서 젊은 캡틴 아메리카를 타임머신으로 데리고 오든지 뭐 그렇게 하겠죠. 그죠? 자, 계약이 종료 시 어떻게 될 것인가 예상하는 그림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캡틴 아메리카가 청문회인지 어떤 그 이제 그 11호 그 이제 초능력 법안 반대하는 거기 이렇게 뭐 연설하러 갔나? 하여튼 뭐 그런 식으로 갈 거예요. 그런 식으로 가가지고 그 저격을 당하게 되죠. 그 지금 캡틴 아메리카 타임머신을 타고 와서 나이가 많지 않습니까? 나이가 많은 노인인 상태로 왔지 않습니까? 설령이 옷을 입었다고 하더라도 저격을 당할 수 있죠. 왜 노인이니까 이게 이렇게 빨리 순발력이 아무래도 떨어질 테니까, 그죠? 뭐 이렇게 당할 수 있죠. 이게 이제 요 장면이 안 나온 거예요. 11호에서 지금. 그러니까 근데 이 장면이 그 엔드게임에서 아이언맨으로 그냥 하고 끝낼 것인지 아니면 한 번 더 할 것인지 그건 이제 계약의 여부하고 달려 있겠죠. 그러니까 만약에 계약 연장을 했을 경우, 캡틴 아메리카가 했을 경우는 그 펜던트 있지 않습니까? 항상 갖고 다니는 그 나침반 같은 펜던트 같은 거, 아마 미국 영화 스타일로 봤을 때 그 펜던트에 총알이 맞을 확률이 되게 높죠. 보통 그 옛날에 그 2차 대전 때 지프라이터 갖고 있다가 지프라이터에 총알 맞아가지고 안 죽은 사람 되게 많거든요. 뭐 그런 식으로 하겠죠. 그런 식으로 처리를 하겠죠. 뭐 어떤 만화에는 캡틴 아메리카가 2차 대전 때, 2차 대전 끝나고 한국전쟁 6.25에 참전을 했다는 식으로 <laughs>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꼭 잠깐이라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캡틴 아메리카가 6.25 전쟁에 참전하는 거, 그런 거 잠깐이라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료화면이라도. 되게 좋을 기분 되게 기분이 묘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그 뭐지, 그 여자 장교하고 한국에 와서 6.25 때 애를 낳는다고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군요. 근데 그 애가 자라가지고 무슨 방패하고 칼 들고 다니는 여전사로, 발키리하고 비슷한 여전사로 변신을 한다고 뭐 그렇게 설정이 되어 있다고 하던데, 계약이 만약 연장이 되면 그렇게 확대를 하는 것도 가능하겠죠. 그죠? 하지만 11호에서는 이렇게 될 가능성이 더 높아요. 그러니까 둘 다 죽일 것인가? 이걸 또 우려 먹을 것인가? 그죠? 누가 저격을 했냐라고 그 만화에는 그 사람 있죠. 그 옛날에 그 울트론 처음 시작할 때 시장통에서 싸운 사람 있죠. 약간 기계팔 갖고 있는 약간 이렇게 반 사이보그 형태의 약간 테러리스트 같이 나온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저격을 했다고 그렇게 만화에는 그렇게 나와요. 그래서 아마 그 사람을 또 쓰려고 아마 이거를 어떻게 염두에 두고 그 사람을 출연시킨 게 아닌가. 그 왜 가슴에 이렇게 해골 그림이 있는 사람 있죠. 그 사람이 쐈다고 그러던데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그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사망을 하게 되고, 아이언맨이 옆에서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데, 근데 지금 아이언맨도 사망을 했죠. 어쨌든 사망을 한 걸로 나와 있죠. 그래서 이걸 만약에 영화하고 만화하고 똑같이 할 수 없어서 바꿨든지 반대로, 그러니까 캡틴 아메리카가 살고 아이언맨이 죽는 걸로 바꿨든지, 그죠? 그랬을 가능성이 매우 높죠. 미국이 죽는다는 건 좀 그렇거든요. 캡틴 다른 거면 캡틴 마블이면 <laughs> 상관없는데 캡틴 아메리카인 거죠. 캡틴 마블도 그렇네요. 마블 스튜디오 입장에서 캡틴 마블이 죽는다는 건 그다지 썩 기분 좋진 않네요. 그죠? 어쨌든 캡틴 아메리카가 죽는다는 건 미국 입장에서는 그렇게 썩 기분 좋은 일은 아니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아이언맨이 죽은 게 아닌가. 이게 이제 장례식 장면이죠.
근데 이 시기가 슈퍼맨이 죽었던 시기랑 비슷해요. 이 시기가 여기 이게 울버린인가? <laughs> 이게 울버린이고 이게 호크아이죠. 호크아이 맞을 거야 아마. 아닌가? 호크아이 아니면 거기 바키? 버킨가 바키인가 그 친구 같고, 스파이더맨, 이건 흑인 스파이더맨인지 아니 베놈 스파이더맨인지 여자 스파이더맨이겠죠 이 사람은. 뭐 이런 식으로 장례식을, 그 슈퍼맨이 죽었다 그랬을 때도 그때 좀 쇼킹했는데, 여기는 어떤 슈퍼맨과 흡사한 그런 어떤 리더격인 사람이 이렇게 죽으니까 쇼킹하긴 하죠, 그죠? 근데 슈퍼맨도 다시 살아났기 때문에 뭐 크게, 그죠? 계약에 따라서 다르겠죠. 저 개인적으로 이 그림이 참 마음에 들어요. 되게 뭔가 정말 어떤 서양화 같은 그런 느낌? 그 서양화 보면 왜 이런 그림 많지 않습니까? 이렇게 꼭 만화같이 어떤 이야기를 하듯이 그린 그림들이 있거든요. 그런 그림 같아서. 근데 그 외국 만화가들은 이런 그림 만화도 서양화 같이 그렇게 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물론 이런 컨셉 아트하고 좀 다르긴 한데, 그죠? 이런 건 좀 그렇고 이런 건 좀 그런데, 이 그림은 되게 이렇게 정말 서양화 같죠, 그죠? 서양화 그리듯이 그렇게 그려놨죠, 그죠? 또 옷이 왜 저렇게 찢어졌을까? 이거는 지금 저격당해서 죽었는데 옷이 왜 저렇게 찢어졌을까? 옷이 약간 다르긴 한데, 그죠? 여러 발 맞았나 보죠, 그죠? 짠하죠. 이 그림이 더 짠하죠, 그죠? 거기에는 엔드게임에는 아이언맨이 영상 편지를 남기는데, 여기에는 이제 캡틴 아메리카가 아이언맨한테 편지를 썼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군요. 근데 아이언맨이 죽은 걸로 끝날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만약에 아이언맨이 살아 돌아온다면 뭐 어떻게 될 것인지, 그죠? 재계약 여부에 따라 달렸겠죠. 이 장면이 만약에 캡틴을 한 번 더 죽인다고 가정을 했을 때, 그러면 그게 나올 영화는 스파이더맨 파 프롬 홈에 그게 끝날 때쯤에 그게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
저기 어디 보니까 스파이더맨도 죽더군요. 스파이더맨도 뭐 이렇게 하다가 죽더군요. 그래서 2대 스파이더맨이 나오더군요. 그 흑인 스파이더맨. 2대 스파이더맨이 훨씬 업그레이드 된 상태로 그렇게 나오더군요. 스파이더맨도 요번 작품이 마지막이라고 하죠. 어떻게 될지. 그러니까 스파이더맨도 겨우 살아서 돌아왔는데 죽을지. <laughs> 겨우 살아서 5년 만에 돌아왔는데 두 번 죽이는 일이 생길지. 디즈니는 리부트를 하려는 생각은 확실한 것 같아요. 캐릭터를 이렇게 조금씩 바꾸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블의 캐릭터가 많지 않습니까? 캐릭터가 많다 보니까 아직 쓰지 않은 캐릭터, 아직 쓰지 않고 그쪽 그런 캐릭터 중에 이렇게 골라가지고 약간 월드와이드 스타일로 한다 그러고, 지금 들리는 소문으로는 하여튼 뭐 다른 팀이 있다네요. 그러니까 이 어벤져스 팀 말고 그 앞에 원조격인 뭐가 있다네요. 그걸 만들 거래요. 그걸 만드는데 거기에 안젤리나 졸리가 캐스팅 됐다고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군요. 지금 안젤리나 졸리가 디즈니 쪽 영화를 계약을 몇 편 찍었었나? 뭐 그럴 거예요. 그죠? 디즈니 쪽하고 연결이 돼 있는지. 지금 디즈니가 만약에 마블하고 폭스하고 인쇄를 했으면 지금 미국 내에서 어마어마한 비중을 차지할 텐데, 지금 메이저급은 워너브라더스하고 유니버셜 정도가 있나요? 근데 지금 영화 1년에 top 20 정도 영화를 봤을 때 그래도 이렇게 대박 나는 회사가 지금 마블하고 그나마 그 주라기 공룡, 마블 영화 주라기 공룡 뭐 요 정도가 지금 월드와이드로 상위 클래스에 있거든요. 그거 빼고는 거의 미미해요. 물론 제작비 대비 벌어들이는 수익은 뭐 많을지 모르겠지만 1조 이상 벌어들이는 블록버스터급, 1조 이상 벌어들이는 블록버스터급 그런 거는 지금 마블하고 주라기 공룡, 스티븐 스필버그 아저씨, 그 아저씨가 만드는 수준, 그 외에는 예, 그 미미해요. 그러니까 top 5 이하가 되면 worldwide 금액이 차이가 확 나요.
근데 디즈니가 그걸 다 인수를 해버렸으니 엄청나게 이제 시장 지배력이 엄청나게 강화가 되겠죠. 섭외 이제 뭐 스타워즈 만들죠, 스타트렉 만들죠, 이제 마블 만들죠, 마블 영화 만들죠. 그래서 또 엑스맨도 나오죠. 이 굵직한 거 벌써 4개를 거의 미국의 어떤 전설 고향 같은 영화 4개를 그냥 싹 다 만들어요. 그죠? 와, 진짜 1년에 두 편씩, 이거 막 찍어대기 시작하면 1년에 두 편씩 나오겠네요, 진짜. <laughs> 와우. 기획력만 받쳐준다면 1년에 두 편씩 나오겠네요. 그죠? 애니메이션까지 합하면 1년에 한 3편 정도 나오겠네요. 그죠? 최근에 디즈니는 또 알라딘, 그 디즈니 건가? 알라딘 영화 나오는 거, 그거 있던데. 솔직히 그거, 이런 마블 영화 보다가 알라딘, 물론 알라딘도 되게 윌 스미스 나와서 재밌을 것 같긴 하던데. 아, 소니가 있군요. 소니가 파라마운트였나? 소니가 그나마 뭔가 영화를, 지금 맨인 블랙이 소니였을 거야, 아마. 그죠? 맨인 블랙 같은 거 그나마 하고 있고, 그나마 좀 그쪽에서 좀 버티긴 하겠네요. 그죠? 그래도 뭔가 사람들이 이렇게 눈 수준이 올라가잖아요. 뭐 이런 거 보다가 진짜 뭐 대서사시를 보다가 그런 걸 보면 왠지 좀 <laughs> 그죠? 만약에 톰 크루즈 미션 임파서블 같은 그런 거 시리즈 007이라든지 뭐 이런 역사적인 어떤 시리즈물들이 있지 않습니까? 뭐 그런 게 아닌 다음에서요. 그죠? 조금 같이 개봉하면 힘들지 않을까. 지금 헬보이가 얼마 전에 마블하고 같이 개봉을 한 거예요. 근데 헬보이도 제가 상당히 기대를 한 영화였는데 이번에 그 재밌겠다. CG도 되게 환상적이게 들어가고 되게 재밌겠다 이랬는데 지금 헬보이는 완전히 그냥 없어져 버렸어요. <laughs> 진짜 헬이 돼버렸어요. 헬보이는 그냥 헬이 돼버렸어요. 그냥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지금 상영관에 거의 엔드게임이 다 거의 도배를 하다시피 돼 있기 때문에 재개봉을 하지 않는 이상 헬보이는 진짜 헬이 돼버렸어요. 지금 완전 지옥 돼버렸어요. 그거 보니까 돈 되게 많이 쓴 것 같던데 나중에 시기를 봐서 재개봉하는 게 어떨까? 그죠? 지금 예매가 한 70%대까지 떨어졌던데, 한 열흘 가까이를 거의 90%를 유지를 하다가 이제 한 70%로 떨어졌더라고요.
지금 이제 극장도 요 근래에 히트작이 없어가지고 극장에 손님 많이 없었던 걸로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어벤져스 때문에 극장도 수익이 좀 올라가긴 하겠네요. 그죠? 항상 보면 어벤져스 같은 이런 영화를 개봉할 때쯤이면 요금을 올려요. 그죠? 요번에도 물론 제가 그 전에 올렸을 수도 있지만 콜라 값이 200원이 올랐더군요. <laughs> 이렇게 대작이 생기면 조금씩 올리는 것 같아요. 아무튼 캡틴 아메리카가 부디 살아남아서 <laughs> 근데 아캄으로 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해요. 아니면 깔끔하게 아이언맨처럼 스파이더맨에서 그냥 끝내버리는 것도 그것도 괜찮을 것 같지 않을까? 좀 멋있게 퇴장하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